안녕하세요, 뚜벅이 억텐입니다. 빨리 차를 사라고 하시는데 그런 말을 하시기 전에 돈이라도 좀. 제가 이제 첫 차를 샀던 일이 벌써 이제 삼 년이 다 돼가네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해보면 제가 첫 차다 보니까 어떤 차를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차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 처음 사는 물건이니까 얼마나 신중했겠어요. 그래가지고 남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주변에 뭐 어떤 거 사는 게 좋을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딱히 도움이 되는 말을 못 들었어요. 어, 너 나이가 이 정도 됐으니까 이 정도 차는 타야 만족하지 않겠냐, 아니면 뭐 아 그냥 첫 차니까 가성비로 저렴하게 사, 뭐 이 정도가 들었던 말들이고, 지금 생각해보면 차를 <laughs> 고르는데 하나도 도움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차를 바꿔 타보면서 느꼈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현대기아차를 산다는 기준으로 어떤 차를 선택하면 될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를 고르는 기준으로는 뭐 나이, 첫 차 이런 걸 따지는 것보다 자기의 취향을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저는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승차감이나 자동차 이용의 편의성을 위해서라도 준중형 이상을 타는 거를 추천을 해요. 조금만 타협해서 그냥 소형 에스유브이까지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정말 경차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또 경차로는 우리 K도로에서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으로 따졌을 때는 저는 아반떼나 스포티지 같은 준중형 자동차를 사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입문용으로는 참 아반떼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요즘 차값들이 되게 많이 겹쳐져 있죠. 아반떼 풀옵을 사려고 하다 보면은 중형 k5 중간 옵션 정도가 좀 걸친다던가, 현대 기아가 장사를 잘하는 게 다 가격을 이렇게 막 겹쳐 겹쳐 겹쳐서 해놓다 보니까 이제 구매자들 입장에서는 그 돈씨가 돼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자연스럽게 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준중형과 중형, 중형과 준대형 이런 차급에 따라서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보통은 준중형이랑 중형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어느 정도 동의는 합니다. 준중형과 중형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이제 바로 실내에서부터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반떼나 k3 같은 걸 타보면은 대부분의 자동차 소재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중형 이상급으로 가면 가죽이라든가 하이 글로시 같은 것들이 추가가 되면서 조금 더 이제 자동차가 고급스러워지는 맛이 있단 말이죠. 소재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제 중형에서 준대형으로 가면은 가죽이 조금 더 들어간다거나 이제 스웨이드 같은 것도 넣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소재뿐만 아니라 공간감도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반떼도 최근에 많이 공간이 넓어지긴 했지만 윗급에 있는 중형차라던가 준대형차들도 막 같이 넓어지고 있다 보니까 차이가 좀 나기는 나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이 차의 무게감 같은 것들인데, 물론 아반떼나 케이쓰리를 타보면 밟았을 때 약간 경쾌하게 나가는 기분 좋음 같은 게 있단 말이에요. 중형차를 타면은 살짝 묵직해져요. 근데 묵직해지는데 조금 더 안정감이 느껴져요. 이 안정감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세 번째가 출력인데 이 출력이 제일 타보면서 많이 느꼈던 거예요. 팔십 킬로미터대까지 아반떼는 일상주행용으로는 이 이상 필요 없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좋아요. 그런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백 킬로미터 이상을 밟아보면 살짝 차가 힘들어하는 게 느껴지고 조금 불안한 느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중형, 중형, 준대형 요 세 가지를 powertrain별로 제 느낌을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아반떼는 일 점 육 자연흡기랑 하이브리드가 있죠. 일 점 육 자연흡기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상 주행용으로는 좋은데 고속에서 힘이 많이 달리는 느낌이 듭니다. 대신 연비가 짱이다. 거의 하이브리드급이다. 그리고 아반떼 또 하이브리드가 있죠. 근데 이 하이브리드가 되게 애매한 게 그냥 아반떼도 연비가 너무 좋아서 사실 하이브리드가 필요가 없을 정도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이브리드를 타면은 아반떼가 성능이 매우 좋아지느냐, 그 출력도 애매한 출력이라서 음... 그래서 아반떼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살짝 딜레마가 오는 것 같아요. 굳이 연비가 좋자고 차를 선택하자니 차가 너무 비싸지니까 이제 중형으로 넘어와서 중형은 이 점 영 자연흡기, 일 점 육 터보, 그리고 하이브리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점 영 자연흡기 같은 경우에는 차가 솔직히 살짝 무거운 느낌은 있어요. 엔진이 이 차를 살짝 버거워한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제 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면 그래도 고속에서는 꽤 괜찮은 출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되게 애매해요. 일 점 육 가솔린 아반떼보다 살짝 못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그 윗단계에 일 점 육 터보가 있는데 일 점 육 터보는 초반 출발도 꽤 무난한 편이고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엔진 회전수를 가져가면서 출력이 나쁘지 않습니다. 일상 주행용으로 전혀 부족함도 없고 승차감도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영과 일 점 육 터보는 연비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아요. 비슷한 느낌의 연비가 나옵니다. 뭐 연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자동차 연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중형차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라가니까 윗급의 준대형인 그랜저나 케이팔이 보일 수 있는 가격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하이브리드가 그랜저나 k5 이 점 오보다 훨씬 더 경쾌하고 잘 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준대형에서 이제 k5 그랜저를 보면은 이 점 오 자연흡기, 삼 점 오 자연흡기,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있죠. 이 준대형 세단에서 이 점 오 powertrain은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 자동차 자체가 점점 커지고 무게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 엔진이 못 버텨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랜저나 케이팔을 타보면 무거워서 알피엠이 치솟는 걸 좀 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엔진 회전수가 올라가면서 연비가 안 좋아지는 상황을 좀 많이 맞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점 오 자연흡기에서부터는 좀 연비가 안 좋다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을 해요. 그런 면에서 이제 중형 하이브리드랑 가격이 겹쳤을 때 이 중형 하이브리드 차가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근데 물론 차급은 무시 못한다고 이 점 오 자연흡기 powertrain이라 하더라도 안정감과 무게감은 케이팔이랑 그랜저가 훨씬 낮기는 하죠. 이 힘을 보완한 powertrain이 삼 점 오 자연흡기인데 그랜저나 k5 삼 점 오 타보면 그냥 일상주행으로도 전혀 지장 없고 고속에서도 일반인 기준으로는 아주 차고 넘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환경에서 차를 주행하든 되게 쾌적하고 힘이 여유가 있으니까. 대신 근데 연비를 많이 포기해야 되는 단점이 또 있기는 하죠. 그런 것들을 다 보완한 것들이 이제 준대형 하이브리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준대형 하이브리드, 그랜저나 k8 하이브리드가 제일 상위 포식자가 아닐까. 커다란 세단을 타면서도 경제적인 이점도 있는 거니까. 거기다가 일상주행에서 전혀 힘이 부족하거나 달린다 이런 느낌을 좀 적게 받는 편입니다. 물론 가끔 뭐 일 점 육 터보 엔진이라서 웅웅거리면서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적어도 일상주행용으로서는 힘이 무난한 편이에요. 거기에다가 이제 연비가 많이 좋은 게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특성들을 고려를 해봤을 때 자기가 좀 밟는 스타일이다 그러면은 준중형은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아반떼나 k3 같은 경우는 힘이 워낙 달리기 때문에 그냥 좀 이제 밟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 중형을 이상을 가야 되는데, 중형에서도 상위에 있는 powertrain을 선택을 하는 게 좋죠. k5 이 점 영이라던가 그랜저 이 점 오 자연흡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엔트리 엔진이다 보니까 상당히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엔진입니다. 살짝 답답할 수 있어요, 운전할 때. 정리를 해볼게요. 밟는 거 안 좋아하고 혼자 많이 타고 그런 사람에게 최고의 가성비는 저는 아반떼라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쓰리는 아직 풀 체인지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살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밟는 걸 어느 정도 즐기면 중형급에서 일 점 육 터보를 선택을 하거나 준대형급에서 삼 점 오 powertrain을 선택을 하거나, 근데 밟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이고 패밀리카 용도로 쓰고 무난하게 두루두루 쓸 거다, 중형차 이 점 영 자연흡기 아니면 준대형차 이 점 오 자연흡기를 타는 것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기준으로 해서 자신의 성향에 맞게 차를 구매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아반떼도 삼천만 원에 거의 이제 근접한 시대잖아요. 근데 차값이 올랐다고 해가지고 단순히 우리가 현대기아를 욕하기 전에 이렇게 가격을 올려도 이 대안이 없는 시장 구조가 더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정말 얄밉게도 현대기아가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취향을 잘 알고 그 트렌드에 맞게 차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전 영상들에서 미국 차나 일본 차들을 안 좋게 얘기했던 부분들은 제가 현기 빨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걔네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차를 만들어서 상품성을 좋게 해서 출시를 하면 제가 안 좋게 이야기할 이유가 없어요. 아니, 쌍수를 들고 환영을 해야지. 그래야 현기가 독과점을 할 일도 없어지고 품질도 더 발전시키면서 가격을 올리는데 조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서로 건전한 경쟁이 이루어져야 선순환이 이루어질 텐데, 미국 차나 일본 차들을 보면 우리나라 시장을 어, 별로 신경을 안 쓰는 느낌이 듭니다. 나중에 이렇게 현기가 독과점이 돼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면 문제가 돼버릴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무슨 현대기아 부품도 수급이 어려워가지고 수리가 안 되고 막 그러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로 자동차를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